제목 새로운 세대에게 주시는 은혜의 땅. 본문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이 절 육십오 절까지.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며 언약대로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 본문은 두 번째 인구조사를 마친 후 땅을 분배하는 기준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육십사 육십오 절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첫 세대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원망하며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회개 없는 자는 모두 광야에서 쓰러졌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와 새로운 세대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약속을 붙들었기에 살아남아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온 자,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를 통해 새로운 세대를 세우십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아담 안에서 다 죽은 자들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롬 오백십구. 우리는 심판의 광야를 지나 은혜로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이스라엘의 새 세대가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은 그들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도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 때문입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자는 심판에서 살아남은 새로운 세대입니다. 결론. 오늘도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너는 첫 세대처럼 불순종의 광야에서 죽을 것인가? 아니면 회개하고 은혜로 약속의 땅에 들어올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심판을 지나 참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회개하라. 그리고 복음을 믿으라.